그래서 어떻게든지 내가 이 장자권을 차지하리라고 그렇게 마음먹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 언니랑 함께 무슨 맵 할까?
요즘은 뭐 장자가 이렇게
오징어 왜?
생존기?
중요한가요?
생존기인가?
재산분할도 보니까 뭐 1대
언니 생존기야?
아, 생존기야.
1대 1대 1로 이렇게 나누기 때문에 장자라고 해서 특별히 그런 게 없습니다.
생존기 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히려 부담만 크죠.
따라와, 이 자식아.
부모를 모셔야 된다는 부담감만 커서 장자를 통해 승계를 잘 안 하려고 하는 이런 추세를
죄송합니다.
닭이죠.
합니다. 그러나 이 당시에 장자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딱이 딱이.
왜 그런데요?
고대 근동에서의 이 장자권은 여러분 행복의 절대적인
나 얘 죽일 거야.
벤자민 누나가 죽인 닭고기를 먹었어.
요소입니다. 아버지의 전 재산을 다 물려받을 수 있고 아버지의 그 축복권도 다 승계할 수가 있고 자녀들에 대한 그 축복권까지 다 승계할 수가 있는, 땅의 축복과 하늘의 축복을 다 승계할 수 있는
닭고기 줄게, 기다려봐. 나 얘만 죽이고 줄게. 돼지. 언니 또 그거 땅굴 아니지?
세 빵 맞고 죽어요.
그 정도의 <laughs> 것이었죠.
세 빵 맞고 죽어요. 한 빵, 세 빵, 네 빵.
그때 야곱이 원하는 땅꾼입니다.
언니 우리 이 주변에서 좀 양 같은 것도 구하고
그래서 조셉의 집도
너 어디냐?
좋겠다. 나 여기.
발꿈치를 막 끄덕이 먼저 나오려고 막
나 사막.
어?
그러다가 결국 뒤에 나왔죠.
사막으로 와.
사막으로 가요.
사막에는 나무가 없는데?
아, 그럼 그쪽에 있어.
한평생 그는 행복하게 살 수만 있다면은 그는 무슨 일이든지 최선을 다했습니다.
와.
네. 언니,
그가 하나님을 섬기고
닭고기.
자, 치느님 먹어, 치느님.
따랐던 이유도 알고 보면은 그가 하나님을 바로 알고
자, 여기.
자,
사랑해서 따른 것은 분명히 아니었습니다.
태경님이 이걸 보면 어떻게 할까?
아직까지도 그는 하나님이 누구인지 어떤 분인지 제대로 몰랐습니다. 언제 알게 되었는가?
태경님이 아니라 치느님이야, 이번에는.
오늘 여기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나죠. 그때서 고백하죠.
여기 얼마예요?
과연 하나님이 여기 계셨구나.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었구나.
이 꽃이 얼마죠?
누나 방송 찍은 거 있어?
이제서야 비로 만난 겁니다.
어?
그 전에 잘 알지 못했습니다.
있지?
찍을 때 이름 뭐야?
근데 왜 그가 그러면은 그 하나님을
미안, 미안. 언니 줄게.
찍을 때 이름 뭐야?
기다려봐.
따랐습니까? 그 이유는 다른 것이
우리 누나 세니.
자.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내 인생에
방송 찍을 때 세니야.
언니 옆에 있어.
나 에반.
넌 이름 뭐야?
도움이 되기 때문에,
나?
응.
도움이 된다고 믿었기 때문에,
나 그거 쿠냐. 쿠냐.
쿠냥?
닉네임 그대로 쿠냐라고.
그리고 가정적인 그런
현진이 누나 세니.
쿠냥
분위기가 그를
아니라고 안
치면 돼.
그냥 믿은 것에 불과한 거예요.
찍잖아. 아이, 찍었을 때. 아, 예전에 찍었잖아.
그래서 형을 사기쳐서 팥죽 한 그릇을 장난감을 삽니다.
쿠냥이야, 누나 이름이? 쿠냥! 알겠다.
홍윤영!
아버지와 형을 도저히 속여서 자신에게 없었던 것을 주장과 방법을 하지 않고 얻어냅니다.
쿠냥, 쿠냥. 쿠냥! 쿠냥. 쿠냥이야, 양이야.
야.
홍윤영이야, 홍윤영이야.
그것이 내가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인 줄 알았습니다.
후양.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무엇입니까?
와, 20%나 충전됐네.
자기가 행복을 추구하면서 자기가 행복하고 잘 살기 위해서 추구했던 그것이 오히려 뭐가 됐습니까?
아까 전에 22%였는데. 나 볼래?
자기에게 독이 된 것이죠.
나 언제 봐?
자기에게 독이 된 것이죠.
후냥이라고 했지?
야, 나무 캐서 니는 자작나무 캐고 난 참나무 캘 테니까 같이 집 짓자.
결국 그것으로 인해서 자신의 인생이 파멸로, 또 고독과 아픔으로, 그리고 이별과 다툼으로
알았어. 우리 같이 갈래? 알았어.
같이 살아요.
이르게 결국 행복을 위해서 소유했던 그 모든 것을
그 대신 필요한 만큼 공유하고 그러기다.
알았어. 그리고
잃어버리게 했을 뿐만
언니,
둘이서 사니까 조금 작아도 되고 조금 넓어도 되니까.
아니라 가족과의 관계도 타격을 주고 자신의 목숨을
넓게 하자, 그럼.
아, 작게 하자.
부지하기 위해서 광야로 쫓겨온 신세가 되고 만 것입니다.
아니, 넓은 게 좋지, 우리는.
알았어. 넓은 게 더 좋지, 당연히.
넓은 게 좋지.
여러분, 오늘 우리 삶도
근데 그 대신 각방 쓰기.
어?
비슷하지 않습니까?
갑방?
각방 3X.
자신이 비참하게 되기 위해서 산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가장 언니.
갑방 쓸 거라고?
행복하고자 성공하고자 최선을 다하다
아니, 각방 안 쓸 거라고.
알았어.
보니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은,
씨앗 15개나 구했다, 언니. 빨리 농사해도 될 듯?
안 해.
그런데 결과는 어떻습니까?
집부터 지어야지.
일단 집부터 지어야지.
예상치 못했던 것입니다.
야, 내 스킨 이쁘지?
그래서 울며 도망치듯이 뛰어나가는 삶이
니 자작나무 캐라니까?
알았어.
여러분 얼마나
언니, 그럼 요거 참나무 줄까?
어.
알았어.
이미 영적으로 부패한 우리는 아무리 잘 살아보려고 노력한다 해도 여러분 삶의 결과는 뭡니까?
먹어, 저쪽. 그럼 나무 캘게.
죽음과 저주와 비탄일 뿐입니다.
아주 잘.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없는 삶의 그 마지막
한 자작나무 40개 정도 캐.
40개?
어.
과정인 그 멸망의 과정에
알았어.
그래야 집을 넓게 짓지. 더.
광야의 인생의 광야를 예비해 놓으셨던 거예요.
와, 10개. 11개. 너무 힘들어.
그래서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가장 하시고 싶었던 말씀을
내가 늘려줄까?
아니, 괜찮아.
그 당사자에게 하시는 겁니다.
12개. 길 잃으면 어떡하지?
지금 우리의 현 주소를 야곱의 생애를 통해서 보여주십니다.
하나, 둘, 셋, 넷. 옥수수로 캐다니. 불쌍한 꽃이여.
지금까지 인생을 살아오면서 모든 것을 다 해본 야곱.
넌 불쌍한 꽃을 캐니?
그러나 결과는 예상과는 달리 더 비참해졌습니다.
손으로 안 캐고?
됐지?
이런 야곱의 인생이 오늘 우리의 인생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우, 불쌍.
아, 내가 심어줬더니만 불쌍하다니, 얘.
우리는 이런 우리를 위하여서 주님은 한 장소, 즉 파멸의 인생 여정의 한 곳을 예비해
언니, 우리 길 잃어버리지 않게 주변에서 캐야 된다.
알았어.
주셨습니다.
오, 돼지.
그곳이 바로 어디겠습니까? 오늘 광야라고 합니다.
돼지.
야곱이 나중에 그것을 베델이라고 바로 광야입니다.
뻥. 네네네네네. 소고기로 돼지를 죽이면 돼지고기 많이 주겠지?
하나님은 광야를 통해서 복을 쫓는 야곱에게 복의 근원이 뭐냐? 제대로 가르쳐주고 있어요.
오.
자기가 열심히 노력하고 애쓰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언니, 그 대신 나무도끼 하나만 만들면 안 돼?
알았어.
바로 복의 근원이 누구냐?
언니는 내가 준 것까지 있으니까.
하나님 자체라는 거예요.
하나만 만들고 또 열심히 해야겠.
하나님 자체가 복이다.
언니, 그 대신 조합 때는 이거 깨가지고 가져가, 알겠지?
또한 진정한 복은 무엇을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조합대 어딨어? TNT
너 언제 TNT를 만들?
그게 바로 복 있는 삶이라는 거예요.
TNT를 만들려고 했어. 야, 20개
잠깐만.
야곱 보세요.
남겨놓고.
자기가 다
아니다, 그냥 해.
나 딱 20개 남았는데?
이러고 나서도 야곱이 한 건 아니에요. 밧단 아람에 가서 외삼촌 집에 가서도 그는 어떤 삶을 삽니까?
언니 딱 20개 남았는데? 언니 어떻게 알았어?
똑같은 삶을 삽니다.
나는,
내가 참나무 줄 뻔.
정말 신앙생활하는 삶을 살죠.
야, 이제 니는 모래 캐면 돼, 모래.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왜? What do you do?
호병장신으로 그곳에 가서 그 많은 그
나 나무 아직 안 캤는데.
야, 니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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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사촌 형들에게 미움과 질시를 받으면서 그
아직 다 안 깼습니다.
나 40개 다 캐가는데.
가운데 성공하기 위해서 야곱이 얼마나 노력했습니까? 제가 생각하는데 아마 잠자지 않았을 거예요.
야, 모면 떨어져 있는 거
여러분,
언니 어디
있으면은.
TV에 보면 가끔 그 성공 스토리, 정말 예쁜 음식을
있어?
야! 네 나무도끼 있었지?
들으시는 사람들의 그 과거의 삶을 한번 조명해
두 개
어?
여러분들 한번 보셨습니까?
만들었는데?
다 보셨어요?
나 안 만들었는데.
있잖아, 나무도끼.
한 개 만들었는데.
몇 년 동안을 두 시간을 잡고 세 시간을 잡고 그 사람 이야기를
야, 난 두 개 만들었다고 니한테 주려고.
진짜?
똑같이
어.
괜찮아.
성공하기 위해서 정말 나는 대단해 해서 성공한 거예요.
나중에 다 썼을 때 쓰면 되지. 맞지? 나무 도끼를.
야곱은
쓰레기통에 넣어야
아, 쓰레기통 넣지 말고 줘.
그렇게 해서 거기서 재벌도 얻었고 그렇게 해서 마누라도 얻었습니다.
아깝게 시리.
자녀들도 얻었습니다.
나 던져줘. 내가 나중에 나무 캐고 그럴 때 또 필요하잖아.
그의 삶이
나무가 더 많아.
점점 야곱의 세계는 더 그쪽으로 치우칩니다. 왜?
언니 가지 마봐. 가지 마봐.
야, 내가 노력하니까 되더라는 겁니다. 내가 애쓰니까 얻어지더라는 거예요.
40개 캐고 있는 중. 40개 될란 중.
자신감이 더욱더 넘쳤습니다. 그 자신감이 나중에 뭐가 되는 거예요?
언니 가지 말라니까.
어.
불안하게 왜 이래.
야, 옆에 동굴 있어.
언니 가지 마, 근데.
아, 네.
여러분,
한 개만 캐면 끝.
야.
광야가 아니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39개 캤어!
온나.
음성을
언니 이름표가 보여.
와!
전혀 듣지 않았을 것입니다.
가고 있어.
그러나 하나님이 예비하신 광야에서 복은 누가 만드는지,
한 개만 모으면 됐었는데.
39개.
또 누가 주시는지, 인생의 참된 행복이 무엇인지를
줄까? 언니 줘?
39개인데 괜찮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야, 내가 줄 거 있으니까 가만히 있어.
하나님의 음성을 알게 됩니다.
나 작업대 있어.
내가 줄 거 있다고.
줄 거 있다고?
그러다가 긴 시간이 지난
상자.
미안.
다음에서야 야곱이 진정 행복이 무엇인가를 비로소 깨닫고 거기서
툭툭툭툭툭. 여기 안에 있어.
고마워.
온나 광물캐게.
실천하게 되었습니다.
언니 그냥
오라고!
여러분, 인생의 광야를 지났다고 하더라도
언니 여기 우리 집으로 할래?
어, 거기 집으로 할 거니까 여기다 놨잖아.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고 육신과 제약된 소리에 귀를 하나님은 그를 또다시 인생의 광야로 몰아넣습니다.
그러니까 생활 그럼. 언니 왜 다 가져가?
뭐를?
광야는 하나님이 야곱을 축복하시고 쓰시기 위한 그런 준비의
아니 잠깐만, 나 잠깐 중지됐는데?
나 안
장소였던 것입니다.
잠깐만, 아니 언니가
나갔어.
광야는 전통적으로 하나님 자신의
나간 게 아니라 내가 중지된 거야.
야, 왜 떠나?
백성을 훈련시키시는 장소였습니다.
아니 떠난 게 아니라 중지됐어 갑자기. 렉 때문에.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들을 축복하시고
렉빨이 심해가지고.
와.
사용하시기 전에 반드시 인생의 광야로 그를 몰아넣으시고
와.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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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없어졌어.
그곳에서 훈련하고 연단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야.
어쨌건.
야.
왜?
예수님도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어디로 가셨습니까?
왜 그래?
모래 캐고 와, 모래.
언니 템이 다 아, 여기 밑에 있구나.
성령의 기름을 받아서 광야에 가셔서 권세를 받으셨습니다.
모래 캐고 와!
모세는 어땠습니까?
알았어. 그럼 삽 만들어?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을 광야로 몰아넣으시고
어, 만들어.
아니, 나 그거 좀 해야 되는데.
40년을 거기서 교육받고 연단받고 하셨습니다.
뭐?
돌.
하나님께서 신약의 위대한 인물로 이방의 사도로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부르셨을 때
아, 그러면 광물 캐러 갔다가 가자. 나 따라와. 아, 빨리
광물만 가져가.
사도 바울을 어떻게 사용하셨습니까?
아니, 나무 곡괭이 하나만 가져가기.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회심하고 곧바로
야,
다른 거 다
사용하신 것이
온나,
놔두고.
아니라 그를
온나.
다른 거 다 놔두고.
아라비아 광야에 보내서 거기서 10년 넘게
왔어, 왔어.
야, 동굴이 이쪽에 있나?
훈련시키시고 연단시키시고 그 이후에 안디옥 교회에서 그를 불러서 함께
내가 저쪽으로 가려고 여기 간 건데 언니가 따라오래.
일단 작업대 여기 있다.
바나바가 사역을 하도록 하십니다.
어디?
아, 잠깐만. 야, 석탄.
석탄, 석탄.
반드시 하나님은 광야라는 학교를 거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언니 석탄 좀.
내 거야!
석탄 공개. 아니, 내 거야가 어딨어.
왜냐하면 광야는 하나님께서
공유인데.
네가 아까 네 거라며.
말씀하시고 싶은 것을 가장 잘 전달할 수 있는 장점인 겁니다.
언제? 언제 내가 내 거라고 했는데 공유라고.
유명한 선교사였던 짐 엘리엇이라는 사람이 자신의 일기에 이런 글을 썼습니다.
아, 그땐 다른 맵이었고 여긴 우리 맵이잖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나는 사탄이 세 가지 요소를 독점하고 있다고 생각한다.
언니. 나도 다른 거 공유할 테니까 언니.
사탄이 독점하고 있는 세 가지 요소가 뭐냐?
아, 맞다. 나 막대기를 안 들고 왔어.
첫 번째로는 소음,
어떡해. 언니한테 석탄 줄 테니까 만들어줘.
알았어, 내놔.
시끄러운 소리. 두 번째로는 성급함.
언니 여기
아, 내놔, 그럼.
세 번째로는 군중.
뭘 대나.
석탄이. 야, 일단은 내가 철 캘게.
언니 돌곡괭이 만들어.
아, 문 닫아라.
내가 철 3개 줄게.
사탄은 침묵의 능력을
돌 줘.
주고 있어.
다 가지고 있다.
자, 돌 딱 3개.
그렇게 여러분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는 일단 조용해야 됩니다.
작업대를 몇 개나 만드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새벽 기도를 강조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겁니다.
두두두, 두두두두두.
새벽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받아 시간이라는 거죠.
언니 나도 곡괭이 돌곡괭이 하나만 만들어줘. 돌 더 캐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여러분, 세상에 너무 소음이
야, 내놔!
돌?
심하면
어.
알았어. 돌 더 캐서 줄게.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 많은 내 주위에 군중들이 있으면 그
어?
언니 들어가지 말고 좀 만들어줘.
군중들에 휩싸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
어.
여러분은 언제 어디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정확하게 들을 수 있으셨습니까?
만들어주세요. 뒤에 놔뒀어요.
야, 나 좀 나가게 해주면 안 될까?
외롭고 고독하고 아무것도 볼 수 없고
알았어.
야.
노력하고 애쓴 모든 것이 물거품으로 돌아간 바로 그것이 아닌가요?
나와.
야곱은 오늘 성공 정체감에 사로잡힌 사람입니다. 행복을 위해서 그가 사용했던 모든 방법은 다 성공을 거두었지 않습니까?
나 햇불도 조금만.
쉽게 말하면 명예도 돈도 건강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언니 쓰던 거 줄게.
어. <laughs>
언니 내놔.
장자가 아닌 막내라고 하는 그
내 거야.
가자.
핸디캡도 극복을 했고 이름하여
언니 쓰던 거 주지 말고.
아, 가자고 했잖아, 그냥.
마음먹은 것은 무엇이든지 하고 또 그렇게 되었습니다.
뭐 나중에 캐면 되니까 나무 좀 쓰자. 호잇!
그랬던 그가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질 때 그 하나님의 말씀을 진지하게
아, 나무 쓰다가 나중에 여기 들어왔을 때 패가는 줄 알면 어떡해?
아, 몰라.
그리고 성실하게 듣고 여러분 그 말씀에
그냥 와.
석탄.
생명을 걸 수가 있겠습니까?
어차피 내가 언니한테 줘야 되거든. 막대기 없어서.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의 사건을 아시죠?
야, 계속 내려가고 보면.
하나님의 그 불의 심판이 임박했음에도 불구하고 천사가 들어가서 롯의 사위에게
양이 뭐라고 했지? 나양이었나?
예, 여기 요거 석탄 좀 더 캐야 할 것 같아.
이 도성을 속히 떠나라고 했을 때 그 사위들이 뭐라고 했습니까?
니 뭐라고 했지 방금 이름 까먹었다 벌써.
하나님의 말씀을 농담으로 여겼습니다.
나양이라고 했나?
정말 멸망이 임박한 그
언니 나중에
나양 맞지?
순간에 롯의 사위들이 생명이 걸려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그
언니 일자굴 밟지 말고 밑으로 밑으로.
모두 쇼케이스 나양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농담처럼 여긴 이유가 여러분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야, 석탄 있어?
아, 석탄?
응, 9개.
어.
있는데 9개.
줘봐.
바로 그들도
햇불
석탄 더
야곱과 같이
만들게.
캐올까?
성공 정체감에 빠져있던 사람들입니다.
석탄 여기 하나 더 먹었어.
그 소돔과 고모라라고 하는 정말 그 당시에 가장 화려했던 도시에서 소위 말하는 성공한 자들이었습니다.
근데 나 지금 너무 뜨겁거든? 휴대폰이. 여기 내가 캐줄게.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의 그 경고의 음성이 진지하게 절실하게 들리지.
야, 석탄 좀 많이 캐야 될 것 같아.
오늘은 석탄을 많이 캡시다.
그래서 농담으로 내렸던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성공하고
어! 철이다.
야, 내 거야!
지식이 있고 나름대로 세상에서 말하는
아, 같이 공유라고.
아,
소위
아니.
내가 먼저 발견했 또.
지혜나 물질 때문에
원래.
아, 잠깐만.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에
아,
아, 내 캐고 있는데 왜 건드려?
듣거나 나름대로 판단해서 듣는다면 바로 야곱과 같은 삶을 살고 계십니다.
원래. 어차피 같이 쓸 거거든, 나도.
여러분, 그러나 그때에는 소음 때문에 그리고 우리의 성급한 그 판단 때문에 나아가서 우리를 생각하게 하지 못하는 것은 많은 사람들의 소리 때문에 진지하게 듣지 못합니다.
언니도 같이 쓰면? 언니 같이 쓰기, 나도 같이 쓸 테니까 알겠지? 내가 석탄,
그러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그 말씀이 주시는 생명의 삶을 살지 못하게 막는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난 옆에 파고 있을 테니까. 언니, 우리 공유, 언니.
야, 나 따라다녀. 다이아 캘 수도 있어.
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게,
나 다이아 많이 캤어. 아, 그때.
알았어, 언니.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게.
원래. 아직 안 캤어, 가.
아니, 언니, 우리 이렇게 할래?
그러나 인생의 광야에서는 자신의 살아온 삶을 생각해 봅니다.
내가 있잖아, 요 바로 옆에, 여기 옆에 해가지고 햇불 같이 쓰기?
야곱도 그 광야에서 정말 행복이 무엇인가?
알아, 네.
여기 햇불,
아, 그냥 나 따라온다.
내가 살아온 것이
알았어.
야, 니는 횃불을 내가 지금 막대기가.
정말 행복을 위한 것인데 내가 지금까지 잘 살아온 것인가?
막대기 좀 줘.
정말 잘 산다는 것이 무엇인가는 진지하게 자기를 돌아보았고
에이, 야, 가면서 석탄이나 뭐 다이아가 나오면 나한테 말해.
알았어. 그러니까 막대기 좀 줘.
자신의 삶을 되새겨보았습니다.
햇불도 꽂아줄게. 나 할 게 없어. 막대기?
생각해보았습니다. 그런 장소가 뭡니까? 바로 광야라고 하는 장소.
내가 왜 돌을 캐고 있었지?
그러기에 한편으로는 광야는 굉장히 위험한 곳이 됩니다.
안 줬는데?
아, 그래?
왜냐하면 때로는 그 광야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만 듣는 것이 아니고 사탄의 소리도 들을 수 있기 때문인 거예요. 그러나 반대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도 진지하고 귀중하게 곧